안녕하세요, 레이지입니다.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사 헝가리 플레이 진행하도록, 아, 헝가리가 아니라 <laughs> 보헤미아, 보헤미아, 어, 보헤미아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왜 헝가리가 나와? 어쨌든 일단 저번에 보헤미아로 헝가리랑 전쟁해가지고 땅 먹었죠. 여기 땅 먹고, 아, 됐다. 관계도 개선합시다. 어, 우리 관계도가 어 관계도 오십사. 어, <laughs> 좀 높다. 응, 조금 높네요. 공시확장 일 년에 거의 삼십 빠지고요. 평판 조언가 쓰겠습니다. 십오 점 구. 나쁘지 않은데? 육공기술 쓸모없다. <laughs> 조가. 무역 건물. 거의 폴란드랑 우리는 거의 혈맹이죠, 혈맹. 최후의 마상 경기. 칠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부터 할 수 있네요. 충성도 올려가지고 빨리 직할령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만들어가지고 직할지 보너스 받아야 됩니다. 할 게 많아요, 아주. 우리 그 씨앗은 잘 퍼지고 있네요. 근데 우리 이, 이, 이 버즈 같은 씨앗은 아니, 정말 개종 속도가 너무 느려요. 다른 종교는 빠른데 얘는 왜 이렇게 느리냐? 아니, 개신교는 빠르거든요. <laughs> 옆집 개신교는 그렇게 빠르던데 이, 이 뭐더라? 이 보헤미아 이 후스파는 졸라 느려 터졌어요. 이거 개종하는데. 확 줄어질 거예요? 개종하는데 하루 종일 걸려, 하루 종일. 아이씨, 뭐야. 이단자의 왕 보헤미아. <laughs> 절대 안 되지. 이제 와가지고? 아이씨. 육일사 친절함. 외교, 어, 전쟁 피로도 깎이는 좋은 왕이네요. 훈련이나 시킵시다. 하지도 없는데. 전문성이나 올려가지고 있도록 하죠. 십일 점 오. 어? 갑자기 왜 뚝 떨어졌냐? 관계도 때문에 그런가? 관계도나 개선합시다. 관계도 개선하면 올라가나 확률이? 아, 올라가긴 하네. 조금씩. 아주 조금씩. 이런데 싹 다 개. 아이씨, 뭐야. 하, 잠시만요. 일단 이거 배상청원.
아, 이거 맞고 다음 뭐야? 젤라나, 젤레나 호나. 후스파를 박해하는 교회 교로, 교회의 요구를 푸스, 프리스밀 오탈 사 세가 거절하자 보헤미아 교우에 대한 파문이 진행되었다. 교회가 그가 이단자라고 교회적이라고 간주한다. 천사백칠십육 년 오월 이십칠일 젤레나 호라에서 열린 회의에서 그는 부적합하다고 성막했다. 어, 쉣. 잠깐만요. 아, 뭐야 이 반동놈의 새끼들. 보헤미아의 가톨릭 교도에 도움이 필요하다? 하, 장난 아닌데? 담궈. 아우 진짜 후스파 왜 이렇게 적들이 많아 이 개같은 종교는. <laughs> 다 적이야? 사방이 다 적인 것 같아요 레알로다가. 오스트리아는 같이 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너라 너 하나 너, 너 죽나 나 죽나 둘 중에 한 명은 죽어야지 끝날 것 같아. 어. 삼 투카짜리 좀 비싸긴 한데 얘 써도 될 것 같다. 어, 화약장 좀 많이 빨리 줄이도록 하죠. 화약장이 원래 삼에서 삼 점 이 년으로 더 획기적으로 줄게 됐네요. 일 년에 삼 점 이 년 진짜 많이 빠지는 거예요. 선교 능력만 그 얘 쓴다 개종 다 한 다음에 인프 좋은가 찾아서 쓰도록 하죠. 진짜 개종 졸라 느려 진짜. 봐보세요. 와, 씨, 개종이 아주 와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퍼센트가 안 차요. <laughs> 퍼센트가 와 진짜 개종이 안 돼. 더러워서 진짜 레알로. 얼마나 오래 걸리는 거야? 이거 개발도가 높나? 팔짜리인데. 금광이 어 금광이야? 금광이면 좀 말이 다르지. 퀘스트나 합시다. 시민 퀘스트가 뭐가 있냐? 생산 팔? 와 생산 좀 안 되는데? 인력 후스파? 금방 개정돼. 어, 이렇게 봐봐요. 퍼센트지 퍼센티지 오르는 거 보세요, 여러분. 와 졸라 안 올라. 진짜. 진짜 거의 그 옛날에 그 진짜 옛날에 그 게임 같은 거 막 다운받을 때 퍼센트지가 차진 차지 차는지 안 차는지 딱 이거 딱 커서 딱 되면 이거 보이거든요. 아, 그걸 딱 보고 아 조금씩 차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죠. 음.
와, 진짜. 봐봐요, 개종속도. 아, 얘 훨씬 빨라. <laughs> 얘 봐봐. 어, 거의, 아, 얘도 빠르네? 이렇게 보면 빠르다, 야. 이렇게 보면 비슷비슷한데. <laughs> 어쨌든, 어, 이거 개종보. 내 속국 개종한 다음에 폴란드 가서 개종시켜주고 해. 어, 그럼 될 것 같아요. 대출금이 백이십이 칸. 어, 전쟁 배상금 빠졌으니까 <laughs> 갑자기 수입 확 떨어지네. 개종됐고, 성균 능력 좋은가 자르고, 그, 인플레이션 좋은가 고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플 좋은가가 떠야 될 텐데. 아, 성능력 안 사요, 안 사. 인플 좋은가 주세요, 인플 좋은가. 카톨릭 광신도? 아, 폴란드 동정, 동방정교회들이 저기. 저쪽 프로번스에 동방정교회 광신도 많으니까. 아닌데? 뭐지? 가톨릭 광신도, 가톨릭, 뭐지? 어허, 떴다, 떴다. 됐다. 거국적인 선전 찍으면 이제 어느 정도 확장해도 어그로 빙뽕 안 터질 것 같아요. 밸런스가 안 맞네? 기병 하나 줘야겠다. 밸런스 잘 맞고요. 이제 다음 테크가 뭐지? 칠 테크 육 전 올라가는 거네. 폴란드, 헝가리 유전이 칠, 팔, 사 년, 사 년 남았네. 사 년 뒤에 들어가가지고 포병 뽑고 비엔나 동맹 누구지? 투투, 아, 프랑! 프랑스는 조금 그런데. 하, 프랑스는 좀 그런데. 폴란드 꼬셔가지고 가야겠다. <laughs> 아, 저건 좀 그런데? 어, 개꿀. 성능력 좋은가 딱히 필요 없어요. 어, 인플 좋은가 써 그냥. 그래도 인플이 올라가네? 금투 황금 수입 오 점 오일. 와, 진짜 뭐 오스트리아던 보헤미아던 금 없으면 어떻게 먹고 사는지 모르겠네요, 레알로. 금 없으면 싹 그지야 그냥. 어. 대출금 갖고 백이십이 칸. 옛다 이씨. 아, 이자가 이자 아, 이율이 좀 에반데. <laughs> 졸라 비싸네. 사 퍼야?
테크 시대가 어? 사백사십삼 투칸. 아씨. 테크는 대출 챙겨서 르네상스 수용할까? 그냥 프랑스 아니 뭐더라? 헝가리 전쟁할 때 그때 테크 올려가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무리해서 들어가지 마죠. 어, 조금이나마 돈 아껴가지고 금방 뭐 르네상스 퍼지니까. <laughs> 후스파를 믿는 국가는 두 개이기 때문에 일 단계입니다. 한 단계당 다섯 개. 잠깐만요. 오, 십, 십. 후스파 믿고, 믿는 국가가 이십오 개국이면 오 단계네? 어? 오빨린스키. 이? 하하. 벌어지구만. 팔십칠 년, 오 년 동안? 오 년 동안 방금 다시 터질 만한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어. 왜 이렇게 외국적인, 잠깐만, 왜 마이너스지? 후스파 법률. 아, 맞다, 씨. 아, 그거 아까 전에 그 왕 바뀌어가지고 <laughs> 터진 그 이벤트. 사백사십일 투캇. 졸라 비싸네요. 빨리빨리 좀 퍼집시다. 전문성이 일 단계 됐네요. 헝가리 전쟁 이 년 남았습니다. 공성 이 박혔네? 또 헝가리 전쟁할 때 용병 좀 많이 뽑아야 될지도 모르겠다. 몇 월? 일월. 어? 슬슬 준비해야겠다. 슬슬 전쟁을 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출 땡겨. 테크 올려주고 포병 좀 뽑읍시다. 대출 더 땡겨, 씨. 얼마면 돼. 화끈하게 땡겨줍시다. 아이씨, 대출 마이너스 한 사 투가 나올 것 같은데 이러면? 삼에서 구 사이 피비면 벌어진대? 어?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laughs> 이 정도면 상타치지. 다음이 거국적인 선전 딱 찍고 헝가리 딱 전쟁 들어가면 퍼펙트 하겠네요. 헝가리 전쟁할 때 이거 딱 빼고 딱 전쟁 들어가가지고 헝가리 동군연합 전쟁 딱 걸면 되겠습니다.
란드야, 잠깐만. 아니지? 란드야 아니지? 어. 아, 공성하려고? 그래, 공성할 수 있지. 응, 근데 현재 오토카 적자? 씨. 됐다. 잠시 빼고 일월 크로아티아 헝가리 휴전 끝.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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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많네요. 어, 좀 적이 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적이 좀 많은데? 잠깐만. 일단, <laughs> 일단 페스트 공성하고 생각하자. 선 공성 후 생각. 어. 아라고, 야, 이 새끼가, 씨. 이자놀이 하를, 이자놀이 노, 하지마, 새끼야. 프랑스. 일단 바이에른이, 아, 바이에른 요새 진짜 수도 진짜 짱 박혀놨네. 야, 공성이나 해야 할 짓 없으면, 씨. 저거 도, 도와줘. 공성이나 도와줘, 씨. 페스트 공성했다. 바이에른. 어후, 프랑스 보인다, 벌써. 어, 벌써 프랑스 보인다. 오, 쉣. 안정도. 바이에른 돌격. 프랑스야, 너 테크 칠? 아, 칠. 쉣. 어, 장군 왜 어디 갔어? 아, 장군 어디 갔어, 씨. 어디다 갖다 팔았어요. 일 년대 잘라, 씨. 프랑스, 파리. 하, 씨, 파리까지 진짜. 어, 우리 폴란드 믿고, 잠깐, 폴란드야 육택, 육택이니? 하, 돈, 돈, 가라. 난 우리, 우리 깨, 깨백씨 못 믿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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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좆됐다.
프랑스 파리 파병. 아 씨발 뭐야. 비켜 새끼야. 잠깐만요. 우리가 부족한 게 외교. 일단 외교 일단 걱정 선전 찍었고 부족한 게 행정 올려 행정. 파, 파리로 달려가. 야 달려. 뒤에 보지 마. 뒤에 보지 말고 파리로 달려. 달려 진짜. 잠깐만요. 성직자. 성직자 퀘스트가 잉글랜드 관계도 백? 잉글랜드 관계도 백 또는 성직자의 퀘스트가 브루노 세금 팔. 파리. 비켜 새끼야. 파리. 파리 요새 있냐? <laughs> 요새 없어. 히틀러식 공성법. 빨리 밀어 파리. 어 됐다. 팔츠. 팔츠. 아, 팔츠가 아니라 바이에른. 하, 그래요. 꺼져. 강제 개종 안 되네 안타깝게도. 하, 그래. 브란덴, 작센. 꺼져. 파리 괜찮아요. 오겐키 데스까? 아이씨 금광 그만 좀 털어 미친 새끼야. 페스트 아이씨 페스트 다시 털면 돼 괜찮아. 털리더라도 다시 털면 괜. 어 잠깐만요. 삼, 삼 년대. 잠깐만요 얘들아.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아이고 씨 쉣. 너 칠, 육 테크? 아 육 테크라도 폴란 헝가리 군대가 워낙 세가지고. 어우 씨. 파리 먹었다. 프랑스님. 아 이걸? 안되겠다. 이 새끼 이 새끼 또라이 새끼다. 독한 새끼. 숨통. 프랑스랑 싸우지 마. 어, 어, 잘 싸웠어. 리투아니아 씨. 하, 씨, 개새끼. 샤르, 샤르트레스. 공성, 온. <laughs> 저쪽 가자. 페스트 공성하고. 압박 줘, 압박. 계속 압박해. 됐다. 페스트 공성, 온. 하, 진짜 프랑스 쉽지 않은 친구야. 아주 어려워, 이 새끼 상대하기. 전 후방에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하... 뭐 없나? 개, 개척 찍어 확장 찍을까? 종교, 종교 나쁘지 않아. 어. 후스판대 종교다? 오졌지 그거는. 이거 공성 할 수 있, 하면 먼저 해야 돼. 먼저 해야 돼. 팔이 털리면 안 돼. 팔이 털리면 나 죽어. 나 죽어. 샤트 낙탈. 아, 살았다 씨. 살았다 씨. 팔 놈들아. 어! 미친 새끼 요새가 왜 이렇게 많아. 어그로 삥뽕. 어그로 삥뽕. 아! Take me home. 어디로 가니? 씨발. 아! 아! 씨. 아, 저 미친 새끼. 아, 족같다. 아, 뭐 저게 날라가. 이쪽으로 가야지. 아, 개어이없네. 와, 족같다, 레알로, 씨. 와, 저게, 저게 저렇게 되네? 뭐야, 사연대인데, 씨, 가격 개창렬인 거 보소? 와, 진짜 인플레이션 오졌다, 진짜. 와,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그렇다고 안 쓸 수도 없고. 스위스 쓰자. 스위스산 용병 쓰자. 안 되겠다. 아, 미친 요새. 씨발. 백도어 잘못하다가 군대 날라갔네. 개 같은 거. 아, 미친. 말이 됩니까, 저게.
진짜 그냥 들어 누워야겠다. 안되겠다 이거. 침 삼투캅 마이너스. 버틸만해. 어, 씨발. 와, 진짜 긴 여정이다 진짜. <laughs> 재앙 뭐야 이거. 하, 농민전쟁? 채권 열 개? 채권 땡길 수도 있지 개새끼들아 씨. 채권 땡겼다고 졸라 지랄하네 진짜. 더러워서 나 참. 전쟁 안 하고 채권 좀 땡길 수도 있지. 그거 너무 뭐라 하네 그거 진짜. 채권 조금 땡겼다고. 뭐야 아니지? 이십일 년대야? 나 때리면 안 돼. 나 때리면 싸울 거야. 어. 꺼져 새끼야. 아 진짜. 파리 먹었다. 꺼져 새끼야. 전보. 전배. 전배 내놔. 안 되겠다. 공성해가지고 점수 올려. <laughs> 삥 뜯어야겠다. 내 대출 프랑스가 갚아줄 거예요. 프랑스가 갚아줄 겁니다. 프랑스 시민들이 갚아줄 거. 어, 어, 깜짝이야. 티튠 새끼. 돈 내놔. 헝가리. 가리야 돈 좀 내놔라. 형, 형 좀, 형 지, 지갑 사정이 좀 안 좋아요. 아, 됐다. 어, 미친, 씨. 쉣. 우리 가리씨 미안하게 됐습니다. 오십이. 와, 씨, 민심 불타오르네. 잠깐만, 나 이거 했나? 어, 찍었지? 어, 깜짝 놀랐어.
아, 아, 달달하다. 어, 투튼 뭐야? 프랑스 사투카. 아, 진짜 달달하다. 너무 큰 돈이야 나한테. 거부할 수 없는 큰 돈. 뭐야? 브란덴부르크 봉쪽? 복종은 나중에 저거 하자. 지금 우리 과학장이 얼마나 되냐? 삼십이. 졸라 높네? 브란덴부르크가 백, 백이십칠? 백이십칠이면 무조건 터지는데 저거? 못 먹는다 저거. 저거 못 먹어 못 먹어. 헝가리와 크로아티아 귀족의 대답. 크로아티아 왕국, 헝가리 왕국의 귀족들은 증정회의를 함께 모였는데 그동안 수십 년 동안 동군연합에 대해 함께 동시에 온 두 왕국이 이제부터 보헤미아 대군주를 향한 다된 전선을 제시할 수 있도록 통합된 나라에 해야 된다 합니다. 그리고 따라서 크로아티아 왕국, 헝가리 왕국에 병합하게 되었습니다. 크로아티아 거겠네요. 그렇다 하고 오십구. 관계도 개선하면 어, 될 거예요. 나이가 설마 죽겠어. 어. 근데 브란덴부르크를 먹으면 어그로 너무 끌리는데 이거는? 우리 조금 들어눕자야. 어, 폴란드님께서 오셔가지고 다행이야 그나마. 이건 나중에 진짜 찍고 헝가리와 동군연합 찍으면 요새 유지비, 튀르크에 대한 방비, 폴란드가 우리랑 같은 왕조가 돼야 된다는데 가능하냐? <laughs> 외교력 졸라 올려야 될 것 같은데 같은 왕조 하려면 일단 대출금 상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자가 삼 점 이 투캇. 어, 진짜 프랑스 수입이 사십 투캇이 나와. 바이에른? 나 라이벌 지정했네. 행정. 나중에 어느 정도 여유 있음. 잠깐 뭐지 이거? 아, 세금? 어디냐 여기 세금이 증가. 퀘스트 끝? 부르고뉴 계승, 부르고뉴 계승, 부르고뉴 계승. 프로방스고 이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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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독립시켜주세요. 저 부, 부르군디 죄 없습니다. 저 불쌍한 새끼 해방시켜주세요. 저거. <laughs> 저거 독립시켜 이 새끼야. 뱉으라고 이 새끼야. 너 너무 세졌어 씨. 부군디. 부르군디까지 먹냐 이 새끼가. 헝가리 못 먹으니까 부르군디 먹네. 우리 불쌍한 부르군디 해방시켜주세요. 거기 먹지 마. 네, 일단 유로파 유니버셜리스트 일단 보헤미아 영상 일단 어, 잠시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